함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육 절 읽을게요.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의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우리 앞에 옆에 뒤에 보시면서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죠. 삼월이 얼마 안 남았고 삼월이면 이제 봄인데 아, 왜 아직까지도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어요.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렵고 밖에는 춥고 바람도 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사실은 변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일 년에 에모토 마사루라는 사람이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어 뭐랄까요? 좋아하는 사람들, 싫어하는 사람들, 호불호가 엄청 갈리는 책이었습니다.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비과학적이다, 아니면 새로운 과학의 영역을 개척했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예, 논란이 많았던 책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비과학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 과학적인 모든 실험의 근거들을 다 폐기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유명했으면 우리나라 이비에스에서 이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이 책을 가지고 이비에스에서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었던 적도 있습니다. 내용이 뭐였냐 하면 이제 뭐 되게 복잡한 과정이 있는데 그런 건 다 빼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물을 담은 병 있죠. 그 병에다가 이 사람들이 이, 이 에모토 마사루라는 사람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라벨을 붙여놨어요. 그리고 또 다른 실험군에서 똑같은 물에다가 나쁜 놈, 불성실한 놈, 뭐 지옥에 갈 놈 이렇게 나쁜 말을 막 붙여놨어요. 그리고 나서 며칠이 지나서 그 물의 결정들을 현미경으로 관찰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좋은 말, 칭찬, 아름다운 말, 예쁜 말, 긍정적인 말을 쓴 병에 있는 물들은 완벽한 결정체를 이루었어요. 너무나 아름답고 예쁜 결정체를 현미경으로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쁜 놈, 뭐 이렇게 막 예? 도둑놈 같은 놈, 막 이렇게 갖고 부정적인 말들과 나쁜 말들을 썼던 병의 물들에서는 그, 그 결정들이 막 일그러지고 부서지고 깨어진 결정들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거는 과학적으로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경우죠. 그래서 또 두 번째 실험을 합니다. 뭐냐 하면 곰팡이균 있죠. 곰팡이균을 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어떻게 실험을 하냐 하면 곰팡이균 한쪽에다가는 막 이렇게 곰팡이를 키우면서 좋은 클래식 음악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곰팡이에게 그 클래식 음악을, 좋은 음악을 들려주면서 항상 그 한 번씩 글라스, 곰팡이를 배양하는 그 글라스를 붙잡고 사랑해, 고마워, 감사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 또 한쪽에 있는 곰팡이를 키우는 글라스에다가는 막 시끄러운 막 소음 같은 걸 계속 들려주고 그 다음에 야 너는 나빠, 너는 해악이야, 너는 사람들을 해치는 음, 곰팡이야 이러면서 욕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곰팡이의 포자가 번식하는 사진을 현미경으로 관찰했는데 좋은 말, 좋은 음악을 들었던 그 곰팡이들의 포자들은 아주 정갈한 곰팡이로 변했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거였는데. 그런데 시끄러운 소음과 나쁜 말을 들었던 곰팡이들은 아주 깨, 깨끗하지 못하고 막 더러운, 그리고 아주 다 모든 걸 다 잡아먹을 듯한 그 무서운 형태의 포자를 생성해냈다고 합니다. 물론 과학적인 설명 방법으로는 이게 비과학적이다라고 최종적으로는 결론을 얻고 이 에모토 마사루라는 사람의 실험 결과들은 어떤 과학적인 논문에서도 다루지 않기로 세계과학자협의회에서 협의까지 했다 그래요. 그런 결과를 갖고 왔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 실험에서 이 책에서 볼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하면 어쨌든 긍정적인 말들과 좋은 말들, 따뜻한 말들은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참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형들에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상적인 기준으로부터 볼 때는 요셉의 복수가 시작되어야 하지만 요셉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자기가 당하는 고난의 원인과 이유를 알고 있었나요? 몰랐죠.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야 돼? 물론 형들이 자기를 미워하는 이유는 아버지가 나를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나만 사랑했기 때문에, 나만 특별히 편애했기 때문에 뭐 형들이 그럴 수 있어라고 이해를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들은 야곱이, 아, 요셉이 도저히 감당할 수 있는 혹은 그 원인을 이유를 알 수 있는 고난과 고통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일이 벌어진 결과들을 보니까 결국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요셉은 고백했습니다. 자신과 그리고 또 가족들과 그리고 또 그 지역에 있는, 그 당시에는 그게 온 세상이었겠죠. 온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일부분이었다라고 요셉은 자신이 지나온 삶, 당했던 고난과 고통을 그렇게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요셉의 신앙의 고백이 너무나 멋있죠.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요셉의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 번역으로 같이 읽어볼게요. 어, 피피, 예, 띄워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인생의 고난이 사실 우리에게 왜 오는지 잘 모릅니다. 인생의 고난과 고통이 왜 우리에게 오는지 잘 모릅니다. 어떤 아는 분이 전화해서, 전화하셔가지고 뭔 일이 막 생겼어요. 나쁜 일이. 큰 돈을 사기를 당하셨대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 내가 하나님한테 뭘 잘못했나? 내가 하나님을 더 열심히 섬기지 못해서 그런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의 이유를 찾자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유가 그 이유일 수 있지만, 하나님과 연관되어서 야, 내가 이번 주에 교회를 안 갔더니 어? 길 가다가 돌에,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졌는데 코가 깨졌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과 연관시켜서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고난의 원인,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유 없는 고난과 고통에 대한 이야기가 욥기에 나와 있죠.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뭐냐면 여러분들 욥기를 아무리 읽어봐도 욥이 고난당하는 이유를 하나님이 끝까지 얘기를 안 해주셔요. 그리고 끝나요. 고난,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이 어떠한 고난과 고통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각자의 삶 가운데에서 당하는 고난과 고통은 그 누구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아픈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원인을 찾다가는 우리는 어쩌면 더 큰 딜레마, 더 큰 고난과 고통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우리하고는 달랐습니다. 고난과 고통, 자신이 당하는 아픔의 원인을 찾기보다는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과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살아가야 할 삶의 순간, 그 얽매임을 그 얽매여서 거기에 집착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주어진 삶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셉의 아들들의 이름에서 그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전에 한번 보았죠. 요셉의 아들들 이름 기억하세요? 첫째 아들 이름이 뭐였죠? 기억 안 나시죠? 므낫세. 그 둘째 아들의 이름은 뭐예요? 에브라임. 므낫세는 잊었다라는 뜻입니다. 에브라임은 하나님께서 복 주셨다, 번성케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네, 뭐예요? 과거의 모든 것은 다 잊고 하나님이 번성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는 므낫세, 우리에게 주어진 미래는 에브라임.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말뿐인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우리의 신앙의 고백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사랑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어떤 신앙과 믿음에 대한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도 혹시 더 완벽한 복수의 틈을 노리고 이런 일을 하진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들을 끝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요셉이 그렇지 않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요셉의 말은 그만큼 자신의 행동과 일치하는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이 형들을 만난 소식이 음, 요셉이 섬기는 바로의 왕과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신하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우리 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형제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전해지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였다. 아, 요셉이 형들을 만났는데 그 요셉은 당연히 기쁠 수 있지만 바로 왕과 이집트의 사람들이 왜 기뻐할까요? 그것은 이미 요셉을 자기와 같은 사람들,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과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결국 한 가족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네가 기쁘면 나도 기쁘고 네가 아프면 내가 아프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요셉이 이집트를 위하여서 그만큼 헌신하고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이집트에 베푼 선한 영향력이 여기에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삶의 터전에서 아니면 일의 터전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살아가십니까? 오늘 요셉이 받는 대접만큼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대접을 받고 살아가십니까? 힘들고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는 요셉이 아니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나 요셉과 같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할 이유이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집트에 세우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통하여서 단순히 요셉을 높은 자리에 앉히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요셉을 끌어내신 분이 아닙니다. 단순히 요셉의 형제들과 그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요셉을 그 자리로 불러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스케일이 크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스케일은 그냥 단순히 아주 미세한 나의 삶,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 하나하나, 나의 행동 하나하나, 말 한마디 하나하나, 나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단순히 내가 높아지기 위하여서 우리 가족이 무언 일을 달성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통하여 이 세계를 변혁시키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가 어쩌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전 우주를 하나님 나라로 바꾸시기 위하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통이 크신 분이고 스케일이 크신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냥 단순히 요만한 인생에 가두어 놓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뭐냐 하면 자기들이 고백할 땐 이스라엘의 하나님, 우리의 조상의 하나님, 우리 나라의 하나님이지만 다른 나라에서 너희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사막의 하나님, 광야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은 모욕입니다. 뭐냐 하면 그냥 부족신이라는 얘기예요. 그 조그만 이스라엘이나 다스리는 신, 그 조그만 이스라엘이나 영향력을 미치는 신. 그러니까 바벨론하고 싸우면 이스라엘이 깨지고 아수르하고 싸우면 아수르에 깨지는 신. 하나님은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기에 이스라엘에게 고난도 주시기도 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기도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요셉과 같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요셉은 한마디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요셉이 인정받는 것은 무엇, 무엇이었을까요? 일을 잘한다? 똑똑하다? 잘생겼다? 아니었죠. 요셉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게 뭐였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우리도 어디 가서 일 잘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 잘생기고 예쁜 사람, 이런 인정도 좋죠. 아, 누가 잘생겼다고 예쁘다고 하는데 싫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작 들어야 할 인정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와, 저 권사님 보니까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같아. 어, 저 장로님 보니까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같아. 야, 저 집사님이 뭔 일을 하든지 간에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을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누려야 할 인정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누려야 할 신앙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요셉을 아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랜만에 만난 오늘 형제들에게 그는 다시 한번 그들을 초대합니다. 지리적으로는 어디로 초대하는 거예요? 이집트로 초대하는 거죠. 내가 살고 있는 이집트로 오십시오. 그래야 우리 가족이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를 모시고 오고 형님들의 가족들 어린 것들까지도 다 데리고 오십시오. 그래야 우리 가족이 살 수 있습니다.
아직도 몇 년 남은 흉년, 흉년 동안 자신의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해 또 그 삶을 안전하게 보장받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작게 가정적으로는 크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세상에 보이는 거였지만 작게는 오늘 우리가 야곱이 고백, 아, 요셉이 고백한 것처럼 그의 가정과 그의 형제들과 형제들의 어린아이들이, 가족들이 하나님의 구원함으로 들어오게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자신의 가족들을 초대하는 것은 바로 삶으로의 초대였습니다. 지리적으로는 이집트로 초대하는 것이었고 이집트의 한 성을 주는 것에 그치, 그치는 것이었지만 요셉의 초대는 결국 그들을 살리기 위함이었고 생명으로 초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자신이 느낀, 자신이 고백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그의 형제들을 초대하는 초대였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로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들은 형제들은 그 요셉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제가 요셉의 형이었으면 평생 불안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 알겠지만 야곱이 아버지가 죽잖아요. 그러면 형들이 지레 겁을 먹고 요셉에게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가 유언하시기를 요셉아, 형들하고 잘 지내라, 그렇게 했다라고요. 얼마나 불안했으면 그 오랜 시간이 지난 이후에도 요셉에게 그런 이야기를 형들이 하겠습니까? 평생을 이렇게 불안감에 사는 형들에게, 또 지금도 요셉의 진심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당신들 이집트로 오십시오, 내가 당신들을 봉양하고 당신들을 먹여 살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요셉의 초대는 당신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당신들도 초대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은 교회를 오해하고 이해하지 못합니다. 세상은 교회를 그냥 마치 무슨 음, 우리가 이단이나 사이비 보는 것 같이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야, 교회 그거 뭐 그냥 헌금이나 뜯고 맨날 그런 거 아니야? 교회 가면 무슨 이득이 있어? 종교라는 게 정말 과학적으로 맞는 거야? 세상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여러분들 선진국이면 선진국일수록 기독교가 계속 죽어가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못 살 때에는 기독교가 기하급수적으로 발, 폭증하다가 이제는 어느 정도의 삶이 보장되고 나니까 이제 그런 기독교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 교회가 사그라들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기 있는 신학대학이 총신대, 장신대, 감신대, 한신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모든 학교들이 다 미달입니다. 장신대 신학대학원이나 총신대 신학대학원은 삼백 명을 모집하는데 삼천 명, 많을 때는, 적을 때에는 천오백 명 뭐 이렇게 지원하는 데였습니다. 그래갖고 지금까지 최대, 아니 최소 제일 작았던 경쟁률이 삼 대 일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유명했고 그렇게 많이 몰렸던 신학대학원도 이제는 정원 채우기도 힘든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교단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많은 교단들이 이제 전 그리스도 자기 성도수의 감소를 몸으로 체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많게는 일 년 사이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다고 하는 통합교단에서는 수만 명이 줄었습니다. 일 년 사이에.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요셉 같은 선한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며 생명이며 이곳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이다 라고 우리조차 확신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확신에 차서 자신의 형제들과 아버지를 초청합니다. 이곳이 바로 삶의 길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길입니다. 이곳에 오셔야 살 수 있고 이곳에 와야 삶을 연장할 수 있고 이곳에 와야 생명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고난과 고통의 시간들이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요셉의 초대가 우리의 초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러기 위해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작년에 우리 큰 아이, 둘째 아이가 성경을 처음으로 일독을 했어요. 그동안에 뭐 아빠 따라서 읽고 뭐 그런 거는 부분적으로 읽고 있었는데 작년에 너 아빠랑 같이 성경 읽자. 아홉 시마다 식탁에 <laughs> 앉아서.
그래서 이번에 하여튼간 좋아하는 선물을 출혈이 크지만 둘이 하나씩 사줬습니다. 성경 일독. 그랬더니 또 올해도 열심히 읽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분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야, 신앙이 중요해, 자녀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언젠가 제가 한번 그런 말씀 드렸었죠. 이찬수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뭐냐 하면, 아니 애가 좋은 대학 갔다고 막, 예? 좋은 막 차 사주고 선물 주고 막 이러는 건 봤는데 이 아이가 성경책 읽었다고, 응? 전도했다고 부모가 선물 주는 걸 한 번도 못 봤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 집은 많이는 많지는 않지만 가끔 뭔가 막 점수 막 백 점을 받아와요. 그냥 말로 때웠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보상하고 하는 거는 제가 저는 신앙의 길이 가장 큰 생명의 길이라고 제가 믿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아이들이 성경 읽은 게 백 점 맞아온 것보다 더 귀하고 더 좋은, 그래서 아낌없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별거 아닐지 몰라도 아낌없이 원하는 것을 선물로 사줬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아이들이 평생 지켜나가야 할 길이고, 그것이 그 아이들이 살아나는 길이고, 그 아이들이 생명의 길이라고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 생명의 길과 그 생명의 식탁으로 초대하고 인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말로만 우리가 야 생명의 길이고 무슨 길이야 얘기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처럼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그것이 중요한 것을 우리의 몸으로 마음으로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요셉이 오늘 형들과 아버지를 초대한 가장 큰 이유, 배경입니다. 그렇잖아요. 가나안에 살아도 충분히 음식물 다 갖다 보내줄 수도 있었습니다. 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을 떠나지 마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요셉이 이제 총리 그만하고 나는 내려가겠습니다. 그러나 그건 다 불러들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세우신 것이 당신들을 이곳으로 초대하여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감사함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놀라운 복을 받은 우리들이 이 복의 장소로, 이 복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사랑의 자리로, 구원의 자리로, 생명의 자리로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변혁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놀라운 생명의 길, 우리가 먼저 경험한 복의 길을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고 초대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또 여러분들이 초대하기를 원하시는 그분들과 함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